네, 어, 오늘은 좀 아침 오전장, 네, 열 시 전에 좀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사실상 뭐 크게 멋진 종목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 매매를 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네, 어제 경동인베스트를 상 따로 넘어왔는데, 그죠? 상한가 가기 전에 한 반 타이밍, 상한가 가기 전에 한 반 타이밍 일찍 어, 잡아서, 네, 오늘 넘어왔는데요. 어, 매수 매도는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저께 잡아서, 그죠? 어, 넘어와서, 어, 수익 실현하고, 어, 이쯤에서 한번 더 잡았는데, 아, 여기서, 아, 바로 윗꼬리 달고 밀리는 모습에 던졌어요. 네, 던지고, 그리고 요 부분에 이렇게 걸어놨는데 체결돼서 요거 한번, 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더, 어, 매수 잡아서 수익 실현. 네, 이렇게 끝났는데, 아, 여기서 끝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어, 한번 잡아볼까? 또 안일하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어, 저는 그래도 한 이쯤에서는 좀 잡힐 줄 알았는데, 어, 제가 마지노선으로 보던 여기까지 한 번 더 밀리는 모습에, 아, 일단은 탈출 전략으로 좀 진행이 됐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어, 좀 줄이고, 네, 줄이고 하단에서 잡아서, 그리고 이제, 어, 약수익 구간에서 여기서 전량 처리됐어요. 네, 전량 정리가 됐고 걸어놨거든요. 십이만 원, 어, 라운드 가격, 어, 몇 틱 전에 걸어놓은 게 다 체결되고 그 뒤로 더 갔네요. 아, <laughs> 워낙 좀 툭툭 가볍게 움직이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제부터는 일단은, 어, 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네, 일단 지켜보려고 합니다. 지켜보려고 하고, 경동인베스트는 이렇게, 어, 매매가 끝났고요. 그리고 아침에 좀 이슈가 있었죠, 오늘. 네, 그래서 좀 일찍 끝났는데, 아시아나 IDT 해서, 어, 좀 이슈가 있었어요. 네, 뉴스를 한번 잠깐 같이 볼까요? 어, 이 종목은 뉴스가 좀 중요한 종목이었는데요. 아, 사-, 상한가를 한 번쯤은 그래도 갈 수 있는 뉴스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브이아이 이후에 걸어놨습니다. 네, 요거는 상한가는 한번 간다. 네, 뭐 풀릴 수도 있지만, 어, 이거는 상을 가야 되는 뉴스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진행이 됐고요. 네, 특징주 뉴스가 아홉 시 구 분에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홉 시 구 분이면 여기죠. 네, 이쪽 라인인데, 네, 요, 여기 해서, 네, 요쪽 라인인데, 어, 지켜보고 있다가 브이아이 들어가고 나서 이제, 어, 브이아이 들어가고 나서 이제, 음, 호가가 상한가더라고요. 네, 상한가. 상한가에서, 어, 호가가 놀고 있길래 일단 상한가 가격 만 오천오백 원에 주문을 넣었습니다. 만 오천오백 원. 만 오천오백 원에 주문을 넣었는데 이제 사-, 어, 브이아이 풀리기 직전에, 네, 시가가, 어, 여기서 시작하는 것을 보고 다시 이제, 어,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브이아이 이후에, 어, 손절 구간도 짧고, 네, 그죠? 살짝 갭이 뜬 상황이죠. 손절도 짧고 이거는 좀 두려울 것이 없다. 어, 진짜로 바로 닫을 수도 있다 라는 생각에, 어, 만 사천오백오십 원, 네, 만 사천사백오십 원, 네, 주문을 넣고 바로 체결이 되고 한번 한 틱 정도 밀렸다가 갔거든요. 한 틱 정도 밀리고 지금 이게 일 분봉인데요. 어, 바로 상으로 원웨이로 갔습니다. 네, 그 뒤로 아직 뭐 풀리진 않고 있는 상황인데, 뭐 좀 살짝 풀리면 추가 매수 되도록 조금 더 걸어 놓긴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어, 네, 상한가에도 좀 걸어놨고, 네, 그래서 좀 불타기가 살짝 되더라도 조금 더 물량을 싣고, 네, 오버나이트 갈 생각으로, 네, 해놨는데 지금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요것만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네, 잠깐 뭐, 네, 오늘 아침에 이제 경동을 대응하느라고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어, 준비를 했는데, 네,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뉴스가 너무 좋았다. 어, 아시아나 IDT 이제 영국에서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사실상 수용 소식에 하면서 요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야, 이거 시장에서는 뭐 합병, 그죠? 인수 매각, 물론 그게 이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어, 차이가 있겠지만 이건 좋은 뉴스가 아닌가, 호재 뉴스가 아닌, 그러니까, 어, 시장이 좋아하는 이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잡고 지금 육 점 구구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육 점 구구 퍼센트. 뭐 추가적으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매수가 돼서 평단이 좀 올라가면, 어, 수익률은 줄겠지만, 네, 현재는 그런 상황이고 홀딩 중입니다. 네, 지금 상한가에서 물량이 좀 마르긴 했는데 좀 일찍 간 관계로 둘 중 하나죠. 네, 완전히 강하게, 어, 거래량이 씨가 말라서, 그죠? 씨가 마른 다음에 아예 안 풀리거나 매수 체결조차도 안 주거나, 아니면 좀 풀고, 그죠? 풀고 있다가 뭐 다시 닫거나, 네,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뭐 막말로 진짜 <laughs> 네? 상한가 풀려서 아예 뭐 잘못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 항상 그런 여지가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을 할 생각이고요. 그 뒤로 이제 뭐 이런 뭐 영국 남길 무사 통과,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승인의 주가, 어, 상승 뭐 하면서 뭐 항공 비투 합, 합병해서 사실상 승인으로 선회 뭐, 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좀 시장에서, 어, 이슈가 될 만한 뉴스가 아니었나. 네, 그 뒤로 뭐 아시아나 항공이랄지 뭐 우선주, 네, 뭐, 어, 항공 우선주, 그리고 어, 한진칼 우선주 뭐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 네, 본주들도 뭐 뒤따라서 뭐 상을 친 종목이 있고 한데, 어, 대장이 아시아나 아이디티라고, 네, 판단이 들었고, 그리고 손절이 매우 짧은 구간이다. 네. 어, 브이아이라는 것은 항상, 어, 이 주도주 매매, 물론 이게 장 초반에 그냥 바로 상한가 말고 워낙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슈로 또, 어, 한번 끼를 보여줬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거래량은, 어, 채 백억이 터지지 않고 구백, 아, 구십이억 정도 터지고 이렇게 상을 바로 그냥 말아버렸는데, 그래서 뭐 거래량이 엄청 빵빵한 건 아니지만, 어, 뉴스가 장 초반에 이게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뉴스였다. 그래서 후발주들도 이제 상을 터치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어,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이게 지금 워낙 일봉상, 그죠? 일봉상 워낙, 어, 보시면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네, 바닥권에서 올라온 주식이라서 가볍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이 바닥에서 상을 가는 뉴스, 뭐 뉴스를 달고 가는 케이스도 있지만 뉴스를 전혀 달지 않고 바닥에서도 상한가 가는 종목이 있었는데, 종목들이 제법 있었죠. 하지만 뭐 그런 것들은 사실상 걸러냈는데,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어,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 거래를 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끼를 보일 때는 이렇게 확실하게 뭐 날아가기도 하고 뭐 합니다만, 평상시에는 윗꼬리도 뭐, 뭐 빈번하게 다는 종목이라서, 어, 확실한 좀 기준이 필요했는데, 이게 만약에 이게 갭이 좀, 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떠서 시작을 하고 했다면은 좀 주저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브이아이 가격 바로 위에서, 네, 몇 틱 브이아이, 아, 갭 상승하고 시작을 해서 어, 오히려 좀 조, 좋은 상황이 아니었나. 네. 어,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뭐 속썩임 없이 상한가를 거의 뭐 칠 퍼센트를 그냥 원웨이로 긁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보유 심리에서 뭐 불안감이나 뭐, 어, 수익 실현 욕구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갔어요. 네, 그냥 가버리고 사실상 뭐 상따 들어오신 분들 아니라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상따나 그죠? 아니면 여기 브이아이 가격 바로 위에서 이 둘 중 아니면 그냥 순간적으로 확 판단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면 중간에서는 매수할 기회조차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여기서 긁으면서 올라갈 때는 호가도, 매수 호가도 비어, 순간적으로 비어있는 상황으로 그냥 올렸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어, 중간중간에 매도가 나오는 것도 그냥 긁으면서 일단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매도가 있는 거는 또 확실하게 또 가져가면서 순간적으로 한 이십육억, 칠억 정도 터트리면서 그냥 말아버렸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 일단, 어, 아침에, 음, 커피를 못 사와가지고, 어, 커피 좀 사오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변동사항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녹화를 하고, 아, 그리고 이제 웰크론 한택도 이제 거래가 됐는데요. 네, 멜, 웰크론 한택. 네. 어, 이 단일가 이후에 이제 상승하는 종목인데, 이게, 어, 고가를 넘어서 돌파가 나온 상황에서 길이가 조금 더 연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어, 보고 들어간 건데요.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칠천사백구십 원 고가를 찍고 내려온 건데, 조금 더 연장, 뭐 한 이십 퍼센트 상승 구간이나 뭐 그 조금 더 위까지, 네, 가능성을 보고 진입을 한 건데, 네, 그래서 여기서 시작이 됐거든요. 네, 시작이 됐는데 결국에는 수익 실현이 다 됐습니다. 네, 계속, 어, 매도가에 물량이 걸리고, 그리고 뚫으면 걸리고, 여기서부터 그랬거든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뚫으면 걸리고, 뚫으면 걸리고, 뚫으면 걸리고 하면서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긴 하는데, 뚫고 나면 물량이 계속 쌓여요. 어, 그 매도가에. 그런 모습에 그냥 다 정리했습니다. 네, 다 정리 찝찝하고 내 거 아니다는 생각으로 더 가더라도, 그 차라리 뭐 나중에 상한가 막말로 재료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다시 한번 더 도전하는 상황이라면 그때 하겠다. 네, 좀 불안한 요인이, 어, 좀 몇 가지 보였어요. 확률 높게 고가가 찍힐 수 있는 요인. 그거는 유튜브, 제 유튜브 채널에도, 어, 막히는 호가창, 네, 호가창 강의에서도 있는 부분인데요. 거의 비슷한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그 부-, 그런 모습이 나오면 거의 고점 근처예요. 거의. 네. 거기서 시장을 주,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서 시장가 물량이 들어오면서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거의 고가 지역 근처의 모습이 그럴 때 좀 나오더라.
네, 그래서 뭐 그 기준대로, 호가창 기준대로 이렇게 수익 실현이 돼서 다행히 뭐 이런 상황이나, 그죠? 어, 이 상, 이 상황에서 못 가고 내려오는 거, 이런 것들은 어, 반등을 뭐 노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빠르게 또 돌려내지 못하면 이와 같이 이제 이탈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어쨌든 뭐 이런 과정은 거치지 않아서 여기서 회피했다. 네, 그 근거는 이제 호가창의 모습도 있었고, 그리고 거래량이 시원하게 추가적으로 안 붙더라. 거래량이. 네. 아, 초반부만 이제, 어, 단일가가 풀리고 초반에 집중받아서 확 나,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그죠? 어, 그 이후에 거래량이 너무 안 붙고 호가창도 안 좋더라. 네, 어, 상한가부터 한 만 오천 원 요 언저리까지 해서 걸어 놓은 게 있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매수가 돼서, 네, 중간에 조금 됐다가 이거 한번 풀리면서 추가적으로 매수가 되고, 지금 평단이 한 만 사천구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왔어요. 구백 원 언저리까지. 그래서 여기서 시작된 게, 그래서, 어, 일단, 네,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 네, 풀리지 않는 한 오버나이트 갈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내일 갭 상승해서 처리가 될지 아니면 약할지 아니면 갭 하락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네, 내일 돼봐야 아는 것이고요. 어쨌든 명분은 있어서, 네, 재료가 있고 해서, 네, 오버나이트 갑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더 된 게 있는데 삼천당 제약이 트레이딩이 됐어요. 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음, 오전에, 어, 매매가 안, 안 되고요. 네, 이제 갭도 뜨기도 했고, 그리고 뭐 더 강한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됐고요. 대신에 이제 뉴스는 체크가 된 상태였습니다. 뉴스. 음, 이게 오늘 시세를 줄 것이냐 아니면 내일 줄 것이냐 했을 때, 내일, 일단은 이 상황을 보면서 내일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이제 커피 좀 사고 마시고 이렇게 들어왔더니, 어, 음봉에서, 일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이렇게 살짝, 아, 이런 게 아니겠죠. 어, 일봉을 보면서 얘기할까요? 네. 여기서 아래꼬리가 쭉 달리면서, 그죠? 아래꼬리가 쭉 달리면서 양봉이 전환이 되고 있었어요. 네. 시가가 돌파가 되면서, 네. 시가가 네. 어, 이거 잘 보이시려나? 네, 아무튼 시가가 돌파가 되면서 쭉 전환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시가 돌파된 이후에, 음, 이후에, 어, 요 구간에서, 어, 확인하면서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려고 했습니다. 네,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고, 손절도 짧고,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라서 조금, 어, 확인하면서 매수가 됐고, 어, 전체적으로 여기서 이 과정에서 거의 다, 거의 다 수익 실현을 하고, 여기서 추가 매수가 들어갔는데, 어, 좀 생각보다 많이 못 샀어요. 네, 그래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들고, 네, 들고 가다가 불타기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전량 수익 실현했습니다. 네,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좀 움직임이 나왔다면 지지되는 거 확인하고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바로 들어가서 굳이 상단은 하지 않았고요. 네, 요거는 하나도 안 들고 있어요. 네, 사실상 다 털렸고 <laughs> 다 털렸고 요렇게 거래가 됐고요. 아시아나 IDT, 네, 아시아나 IDT 요거, 네, 오버나이트 갑니다. 네, 오늘 장중에, 어, 제자분들이랑 라이브 방송으로 소통하면서 시장 흐름 지켜봤는데요. 어, 그 얘기를 했습니다. 네, 뭐 늘상 하는 얘기인데, 우리 같은 장중 단타 포지션을, 어, 취하고 있는 사람들은 참 이게 기다리는 게 힘들다. 기다림이. 어, 왜냐면 원칙과 기준이 없다면 더 가뜩이나 힘든데 더 힘들고요. 어, 왜냐면 막무가내로 기다린다는 느낌이 드니까. 근데 그 사이에 뭐 잡주든 뭐든 종목들은 막 올라가니까 손해보는 느낌 나잖아요. 그죠? 손해보는 느낌 나면서 힘든데, 원칙과 기준을 세웠다면, 그리고 혹은 뭐, 어, 스스로 세우던 배워서 세우던 원칙과 기준, 그리고 주도 테마 대장주, 주도주, 어, 그 안에서 트레이딩을 한다. 어, 그 안에서 확고한 수익 모델이 있다. 그랬을 때 그 원칙과 기준을, 어, 지키면서 자연스럽게 기다리고 있으면 기회는 온다. 네. 근데 그게 참 힘들죠, 사실. 네. 그래서 항상 저는 장중에 기회는 반드시 온다. 어, 이 구호를, 어, 외치고 있는데, 이게 이 방송하면서 만든 게 아니라요, 제 마음속으로 늘 하는 말입니다. 네, 저도, 어, 좀 멘탈을 유지하고 좋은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 늘 매일같이, 어, 다짐을 하는데요. 그것을 이제 얘기하는 것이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러-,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나한테, 나 자신, 제 자신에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어, 항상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기다리면 장중에 기회는 반드시 오고요. 그리고 막판에, 어, 대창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단 한 주도 거래하지 않았습니다. 한 주도. 네. 결국에는 뭐 쭉 올라갔고, 그리고 한 방송하면서 여기서부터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요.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 자리도 몇, 가, 몇 군데는 보였고, 하지만 그래도 안 한다. 아, 그런 게 바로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상을 가고 상을 닫고 뭐 종가에 닫던 뭘 하던 간에, 어, 특히나 상 터치하는 흐름에서도 가뜩이나 안 맞는데 상 터치도 조금 빌빌거려. 얘가 이런 겨-, 케이스에 뭐 갭을 띄우고 가는 종목도 있고요. 약한, 상이 약한 종목 중에요. 안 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네. 어, 내일 갭을 띄우고 가건 뭐 점상을 가건 뭘 하던 간에 안 한다. 이 종목은. 네. 동전주이기도 하고요. 이상하게 동전주는 더 가뜩이나 어, 정이 안 가네요. 네, 정이 안 가고. 근데 오늘 뭐 네임, 네옴시티에 엮여가지고 뭐 대창솔루션이랑 희림이랑 그리고 뭐, 어, 한 종목 뭐죠? 네, 뭐, 아, 기산텔레콤이 장중에 이제 어, 좀 올라왔었고, 기산텔레콤도 마찬가지로 전혀 안 했고요. 네. 어, 그 중에서는 선도주였던 대창솔루션, 어, 선도주지만 안 했고요. 네. 이런 게 좀, 어, 지켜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아시아나 IDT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 체결되면서 이제 얘기도 했어요. 이거 빨리 회복되면 홀딩하고 아니면 물량 줄인다. 네. 근데 빨리 회복되고 닫았기 때문에 일단 들고 있는데요. 아, 일단은 상이 깨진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뭐 자주 깨지고 닫고 뭐 하고 있지만, 어, 이 빨리 회복이 안 됐다면 이것도 줄였을 겁니다. 네, 줄였을 거고. 근데 빨리 회복되고 일단 닫고 있으니까, 어, 홀딩을 가려고 하는데, 네, 어, 그런 것처럼 좀, 어, 꾸준하게, 네, 반복했을 때 나한테 유리한 게 무엇인가, 아, 생각하는 부분이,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내일부터 중요할 것 같아요. 지수가 오늘 좀 일 점 삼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하고, 그리고 코스피는 강보합권인데요. 장중에 조금씩 우상향했죠. 내일부터 좀 중요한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좀 장중에 더 집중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 못 올려도 뭐 블로그에 시간이 나면 블로그에 올리고요. 그리고 일찍 좀 매매를 접으면, 네, 또 몰아서 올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분하게 장중에 기회를 기다리고, 어, 다 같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